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는 영화감독 추상미입니다. 제십이 회 디엠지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가 오는 구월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메가박스 백석에서 개최되는데요. 명실공히 아시아 최고의 다큐멘터리 영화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제십이 회 디엠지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랫동안 저를 배우 추상미로 기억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사실 저는 재작년에 폴란드로 간 아이들이라는 다큐멘터리를 연출하면서 감독으로 데뷔를 하게 됐고요. 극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어, 다큐멘터리를 연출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지만요. 그 과정에서 굉장히 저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찰하게 됐습니다. 아직은 국내에서 이 다큐멘터리를 관람하실 수 있는 기회가 그다지 많지 않은 것이 사실인데요. 이 디엠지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다큐멘터리의 매력을 발견하고 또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랜선 가이드 세 번째 영상은 제십이 회 디엠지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 한국 경쟁 부문에 초청된 열 편의 작품을 감독님들이 직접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자리로 준비해 봤습니다. 카메라 뒤에 가려진 감독님들을 만나고 또 촬영하면서 있었던 재밌는 에피소드들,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봐주셨으면 하는 관람 포인트들을 감독님들의 commentary로 들어보면서 작품에 대해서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가 보면 어떨까요? 영화제 현장에서 훨씬 더 흥미롭게 작품을 감상하실 수 있는 좋은 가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올해 초청된 열 편의 한국 경쟁 작품을 소개합니다. 먼저 전통적인 다큐멘터리와는 조금 다른 형식의 다큐멘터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윤주연 감독의 여름의 아홉 날은 한국 학생운동사에서 변곡점으로 기록되는 천구백구십육 년 범민족대회 통일 대축전 현장을 기록한 영상이 최근 온라인에 공개된 후에 다양한 반응들을 담아냅니다. 당시 현장을 기록한 영상과 현재의 반응을 교차하며 이십 년 전 그날을 현재의 시선으로 재구성한 작품이죠. 이정준 감독의 울림의 탄생은 평생 북 만들기에 매진해온 경기 무형문화재 삼십 호 임선빈 악기장을 주인공으로 담은 다큐멘터리예요. 귀에 이상이 생겨서 은퇴를 염두에 둔 주인공과 가업으로 대를 이어가기를 바라며 기술을 전수하는 아들과의 갈등을 주요 축으로 해서 부자가 함께 오랫동안 보관해온 최고의 재료로 인생 최고의 역작에 도전하는 과정을 다룬 영화입니다.
정재은 감독의 고양이들의 아파트는 재개발이 결정되면서 철거를 앞두고 이주가 한참인 둔촌 주공아파트에 버려진 고양이들을 새 보금자리로 이주시키려는 사람들의 모습을 따라가는 다큐멘터리입니다. 철거와 함께 사라질 공간에 대한 추억과 켜켜이 쌓여있는 세월을 정재은 감독 특유의 따뜻한 시선으로 담아냅니다. 이혜린 감독의 위안은 한국전쟁 시기 한국 정부가 주도적으로 관여한 위안부 제도에 대한 진실을 알리는 다큐멘터리입니다. 역사적, 사회적 관련성을 통해 한국 사회에 여전히 굳게 뿌리내려 있는 여성과 여성의 몸에 대한 국가 폭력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끔 하죠. 노열애 감독의 연극하는 날은 이천십이 년 서울역 인근 노숙인 센터에서 결성된 아마추어 극단을 다룬 다큐멘터리예요. 시의 지원으로 새로운 거처를 장만하고 일자리를 얻으며 새로운 삶의 의지를 다져보지만 첫 번째 정기 공연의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아요. 그 과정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건축 다큐멘터리 영역을 개척하고 있는 정다운과 김종신 감독이 이번에는 파주 출판도시의 시작과 과정을 담은 위대한 계약, 파주 책 도시를 선보입니다. 책을 위한 도시를 꿈꾸던 사람들과 새로운 도전에 목말라 하던 건축가들이 의기투합해 형성된 파주 출판도시의 시작과 형성 과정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오소영 감독의 더 한복판으로는 일본 최초로 hate speech 단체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한 오사카 출신 제일조선인 이신애 씨의 법정 투쟁기를 따라가는 다큐멘터리입니다. 치마 저고리를 입고 재판정에 출입하는 이신애 씨와 동료들을 통해 혐오와 차별에 맞서는 진정한 용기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제일조선인의 이야기를 다룬 또 다른 영화가 관객과 만나는데요. 김철민 감독의 나는 조선 사람입니다. 입니다. 혐한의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는 일본 사회에서 조선 학교가 마주하고 있는 혐오와 차별을 다루면서 동시에 이념적으로 대립하는 두 개의 조국으로 인해 굴곡의 삶을 살아온 제일조선인의 아픈 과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김환태 감독의 총을 들지 않는 사람들 이후 십오 년이 흐른 뒤 총을 들지 않는 사람들 이 금기의 도전을 선보입니다. 이천십팔 년 헌법재판소의 헌법 불일치 결정이라는 역사적 순간까지 양심적 병역 거부 운동의 역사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민환기 감독의 청춘선거는 지난 이천십팔 년 제주도 지방선거에 도지사 후보로 출마한 고은영 후보와 동료들의 도전을 기록한 다큐멘터리입니다. 제주라는 지역적 특성과 소수 정당의 한계에 맞서 도전하는 이들의 맨땅에 헤딩하기와 선거운동 과정에서 드러나는 여러 갈등들을 흥미롭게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흥미롭고 다양한 주제를 담은 열 편의 한국 경쟁 작품들이 관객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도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관객 여러분, 제십이 회 디엠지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 한국 경쟁 부문에 초청된 열 편의 작품을 지금부터 감독님들의 commentary와 함께 만나보시죠.
이거를 안 배우면은 살기 힘들다. 그러니까 배워라.
아, 비 나와라.
네, 안녕하세요. 울림의 탄생 감독 이정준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권위 있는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인 디엠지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에서 제 첫 작품인 울림의 탄생을 상영하게 되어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울림의 탄생은 그 장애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육십 년간 평생 북을 만들어 오신 임선빈 장인이 자신의 아들 전수자 임동국과 함께 어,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 큰 법고를 만드는 이야기를 담은 다큐멘터리입니다. 성치 않은 몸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몸보다 훨씬 더 큰 북을 만들어내는 장인의 그런 땀과 노력, 그리고 인내, 그리고 더불어서 그 전혀 자신과는 다른 세상을 살아온 아들 임동국과의 세대 간의 좀 갈등을 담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가장 기억나는 장면은 어, 임선빈 선생님이 북을 다 완성하시고 이제 북을 이렇게 떠나보내실 때의 그런 표정, 그리고 이렇게 눈빛 같은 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자신의 자식 같은 이렇게 북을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보내면서 이렇게 감정들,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은 아직도 좀 마음이 좀 찡하기도 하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이들의 아파트를 만든 정재은이라고 합니다. 이 작품은 제가 한 삼 년 정도 예, 그 촬영과 편집을 한 영화예요. 그래서 디엠지에서 이번에 처음으로 공개하는 영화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굉장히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고양이 각 개체의 그 얼굴이 다 다른데 사람들은 그 개체들을 구분할 수 있을까? <laughs> 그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분명히 앞에 나왔던 애가 또 나오는 건데 그게 같은 애라는 걸 사람들이 알까? 관객들이 얼마만큼 알아차릴 수 있을까? 그게 좀 걱정되는 점이고 가장 어려웠던 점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위안을 연출한 이혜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 영화를 만들면서 관객분들이랑 같이 공유하고 싶었던 가장 큰 점은 우리 사회에서 일본군 위안부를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어, 보편적이고 또 가깝게 느껴지는 일인데 미군 위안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는 멀리 느껴지고 그리고 또 그분들에 대한 어떤 선입견 같은 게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제가 일본군 위안부, 위안부 할머니들께서 작성한 증언집도 읽어보고 미군 위안부 할머니들이 쓴 이제 증언집도 읽어봤는데 그 내용이 너무 똑같은 거예요. 시대도 다르고 상황도 다르지만 이 여성들이 겪었던 피해가 같다는 점을 좀 부각을 시키고 싶었어요.
저희는 위대한 계약 파주 책 도시라는 다큐멘터리를 만든 김종신.
정다운, 네, 부부 감독입니다.
<laughs> 예.
<laughs> 반갑습니다. 그 위대한 계약 파주 책도시는 그 우리나라의 파주 출판도시라는 굉장히 어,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특별한 그런 곳에 대해서 어, 어떻게 이런 도시가 만들어졌고, 그리고 이런 도시를 만든 사람들은 누, 누구고, 이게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걸 했을까? 그래서 저희는 이제 공간과 사람을 다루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 그런 측면에서도 파주 출판도시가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소재였고요.
그 건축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쉽지 않은 어려운 시대에 서로의, 서로가 같은 꿈을 가지고 어떤 공간을 만들어냈다, 도시를 만들어냈다는 게 참 저희한테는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건축계와 그 출판계가 굉장히 특별한 꿈을 꿨고 그 꿈에 대한 이야기여서 그런 부분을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더 한복판으로라는 작품을 만든 오소영이라고 합니다. 어, 저 작품은 기본적으로 hate speech라고 하는 테마를 다루고는 있는데요. 사실 그 다큐멘터리를 만들자고 생각했을 때 어, hate speech를 다루자라고 생각했던 것보다는 오히려 재일동포 여성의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 제 작품에서는 hate speech가 뭔지, 그 배경이나 역사적인 문제나 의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어, 솔직히 상세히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살아가야만 하는 어, 재일동포 여성들, 혹은 시민들, 일본인들의 심정이나 그런 일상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을 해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고요. 제 지금 작품에 세 명의 그 캐릭터 주인공분들이 나오시는데 공통점이 있다면 굉장히 엉뚱해요. 시종일관 어느 한 일 분 일 초도 그 웃음을 잃지 않는다. 그러니까 hate speech라는 것은 어느 사회에도 있을 수 있고, 그렇다면 만약에 자기가 살아가는 그 사회에 저런 차별의 문제, hate speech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럼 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웃으면서 조금 더 발랄하게 대응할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그 이천십오 년에 촬영을 시작해서 어쩌다 보니 이천이십 년 바야흐로 코로나라고 하는 시대에 그 디엠제이 영화제에 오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저희 작품에 줄곧 나와주시는 재일동포 언니들이 한 명도 이번 영화제에 참여를 못하게 됐죠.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쉽고, 코로나가 끝나면 여러분 모두 어, 오사카에 어, 코리타운에 오셔서 어, 언니들을 만나고 직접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나는 조선 사람입니다 만든 김철민입니다. 예, 저도 오랫동안 영화를 만들었는데 이제 디엠지 영화제, 영화제가 평화, 인권 뭐 이런 부분을 지향하는 영화제인 만큼 또 그곳에서 상영할 수 있어서 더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는 조선 사람입니다. 이 영화는 제가 십오 년간 만났던 재일조선인 일 세부터 지금 사 세, 오 세 분들까지의 이야기를 영화에 담았습니다. 촬영 기간도 길고 촬영 내용도 많다 보니까 이걸 영화로 제가 좀 엮어내는 데 있어서 이야기를 좀 어려움이 있었고, 그래서 좀 저도 재일조선인분들 공부하고 그분들에 대해서 좀 최대한 많이 이해하려는 과정이 좀 영화에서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작 기간이 좀 길었던 부분들, 그 과정이 좀 어려웠던 것 같고, 좀 무겁고 힘든 이야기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거나 뭐 좌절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계속 꿋꿋이 자기 삶을 지켜가면서 살아가셨던 분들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의 마음, 따뜻한 마음, 희망 이런 것들을 봐주시면 영화가 어, 그렇게 무겁게만은 느껴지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 들고.
총을 들지 않는 사람들 투 부제로 금기의 도전이라는 작품 만든 김환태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요새 뭐 코로나 상황으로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인데 어렵게 만든 영화가 또 초청돼서 너무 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첫 상영입니다. 그래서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아, 양심적 병역 거부자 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천이 년도에 이 문제를 처음 알게 됐고, 어, 이제 기록을 계속 해오면서 이천삼 년도에 이제 첫 작품을 냈었어요. 그 뒤로 한 십칠 년 정도 이렇게 흘러간 뒤에 이렇게 나오게 된 작-, 작품인데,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이 걸어왔던 길, 그들이 지키고자 했던 양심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아, 그런 작품이고, 그들이 어떤 생각들로 행동하고 살아왔는지, 어떤 차별과 편견, 그리고 사회적인 분노 안에서 행동했는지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금기의 도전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그 안녕하세요. 저는 그 이번 디엠지 다큐 영화제 청춘 선거라는 영화를 출품한 민환기라고 합니다. 제 영화는 이천십팔 년에 제주도에서 있었던 도지사 선거에 관한 영화입니다. 그 도지사의 녹색당 후보가 이주민 여성 삼십 대 후보였어요. 그냥 평범한 이주민이었었는데 삼 년 후에 이제 도지사 후보로 선거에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고은영 후보를 선거 기간 동안 찍었던 얘기고, 제가 그 고은영 후보를 좀 미리 알았었기 때문에 굉장히 가까이서 찍을 수가 있었어요. 선거 자체의 긴장감은 좀 떨어질 수도 있지만 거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긴장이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당선 가능한 당의 어떤 후보들만큼이나 그들도 굉장히 진지하고 긴장감 있게 그 선거에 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반전은 예상하지 못했게 그 비례 후보가 당선 가능성이 생겼어요. 대도시가 아닌 곳의 선거는 우리가 생각했던 대도시 선거랑은 조금 다른 것 같더라고요. 민주주의가 똑같은 방식으로 다 어디서나 작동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을 조금 자세히 볼 수 있는 기회인 것 같기도 해요. 예.
我唔係好知道應該點樣去講關於嗰段時間嘅事。如果我睇返當時當刻喺嗰個地方拍低嘅片段，咁我係咪就可以了解到嗰個時間？
노숙인 연극, 노숙인 극단 연필통이라는 말이
우리들의 가장 큰 강점이 뭐인가? 연필통의 가장 큰 강점은 노숙인이라는 게 강점이라 이거지. 왜 강점을 무시하게? 그러면 연필통, 연필통이 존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어디로 갔는지 양말 두 명 됐단 말이야.
그때 돈 없어가지고 외상술을 가져왔거든.
끝나도 상관없어요?
아, 괜찮아. 우리는 빠마하면 좀 괜찮아.
화이팅!